고객님, 이십, 삼십 분 정도 있다가 시술 들어가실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저 예약하고 왔거든요, 눈썹 문신.
아, 네.
네.
성함 한번 적어주시겠어요?
예, 예. 그 베드로랑 임종혁이라고. 어, 제가 베드로입니다.
소독 한번 도와드릴게요. 열 체크 한번 하고.
어디 열, 열 체크를 두피에도 하시는 거예요?
아, 네.
아, 죄송한데 제가 실례가 안 된다면 그린 티 한 잔을 맛볼 수 있을까요?
아이스 드릴까요?
잔뜩 뜨겁게 해주세요. 에이, 왜 이렇게 예쁘게 갖다 주세요? 네, 성불하소서.
주여, 아버지, 아버지.
아, 임 목사! 머리가 이게 뭐예요? 왜 스님 머리가 됐어요?
지난 주일에 우리 교회 권사님이, 에? 아니 나 피곤해 보인다고 보약을 한 채 지어줬어요. 근데 그거 먹고 일어났더니 머리가 지금 싹 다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나 나 나 나 나 교회를 못 나가요 지금. 지금 나 내 내 머리카락도 빠지고 새벽 기도도 빠지고 있어요 지금.
아하.
아 예.
안녕하세요. 저희가 소독 한번 도와드릴게요.
예. 어, 두피도 한번 소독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두피까지 괜찮으세요?
아, 두피는 괜찮아요.
네.
어.
야, 이거 이 머리 했으면은 이건 우리 쪽이에요. 그 눈썹 문신하고 절로 갑시다. 목탁 좀 챙겨줘.
아, 정말 하지 마세요. 예?
이거 들고 가.
교회를 갔어요, 내가. 근데 권사님들이 예수님, 예수님 찬양하는 소리가 예수님, 예수님으로 들리는 거예요.
너 귀가 이미 불경 쪽으로 열렸다.
어.
아, 우리 절이 숲에 있잖아요. 그 우장산 깊숙하게.
예.
그래서 그 제이숲에서 샴푸 공양이 들어왔어. 샴푸 공양이 들어왔는데 뭐 우리 절에 샴푸 쓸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샴푸요?
그래서 내가 아, 우리 임목사 챙겨주려고 그 샴푸를 챙겨왔는데 이건 뭐 필요가 없겠는데.
어, 어, 그 샴푸 나 주세요. 내가 쓸게요.
아니, 머리털이 없는데 어디 샴푸를 써요?
털이 머리에만 있습니까? 예? 예?
그러면 내가 쓰지요. 나 수북한데. 딱 이렇게 하니까 진짜로 불알 같네. 아니, 불알 친구 같네. 또 모양이.
불알이라뇨. 불알이라니. 이 머리를 어떻게 삽니까? 나 목사예요.
어? 이 머리로 성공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누구 누구?
그 웹툰 작가 중에 그, 그 반짝반짝 하시는 분 있어. 또 그 이태원에서 요식업으로 대박 나신 분 있고.
그리고 나 있고.
그리고 우장산에 나!
누구야?
<laughs> 지금 금목걸이 뭐야? 어?
응?
아, 너는 무소유 무소유 거리더니 금소유를 하고 있네?
네 안경테도 금이잖아. 이십사 케이.
아, 조용히 하세요. 그거 사람 들어요.
아, 예, 눈썹 문신 들어가도 될까요?
예.
어, 이거 마취 도와드리면.
아니요, 저희는 남자이기 때문에 마취 없이 생으로 가겠습니다.
네.
생살에 바늘 꽂아주세요.
생짜 바르러 갑니다.
네, 생짜발이로.
근데 혹시 이 제가 눈썹 문신 말고 두피 문신이 좀 가능할까요? 좀 머리카락 있는 것처럼 좀.
아이,
아, 정 안 되면 그 여기 십자가 모양이라도 좀 이렇게 목사님처럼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그건 십자가로 새기면 어떻게 목사님이야, 건달이지. 저부터 눈썹 문신 들어가겠습니다.
아, 참 그치.
마취는 여기다, 여기다 해요. 아, 여기다 해요? 아, 엉덩이 주사가 아니구나.
저희 혹시 제가 연락처 알려드리면 혹시나 그 짧게 자르실 일이 있으면은 연락 한번 주시겠어요? 여기다 좀 심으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교회를 못 나가고 있어요. 좀 이렇게라도 넘길 테니까 이렇게 여기라도 심어서 이렇게 넘길게요. 예? 머리카락. 아버지, 저 두피에 마취 부탁드릴게요.
무에서 유를 창조해드립니다. 반영구 전문샵 제이 어반더치.